네, 안녕하십니까. 영어 성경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복되게 시작하는 Daily QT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성경 말씀은요. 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요엘 하면요. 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뜻의 선지자 이름입니다. 자, Book of Joel chapter two verse twenty-eight이 되겠습니다. 자, 이, 이 성경 구절에, 자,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의 그 소 제목으로는요, The Day of the Lord라고 나와 있습니다. 주의 날, 마지막 날에라는, 어, 찬송가 씨씨엠의, 네, 씨씨엠을 통해서 많이 알려진 구절입니다. 자, 본문 내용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will pour out my spirit on all people. Your sons and daughters will prophesy. Your old man will dream dreams. Your young man will see visions. Amen. 네. 아까 그 익숙한, 익숙한 그 씨씨엠 송을 들으니까, 아, 이 노래구나. 많이 익숙하실 겁니다. 자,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모든 만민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부어주신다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ill pour out. 자, pour out 하면요. 자, 뭔가 이렇게 쏟아 붓는 거예요. Pour out. 자, 쏟아 부어지다, 가득 이렇게 차게 이렇게 붓는 겁니다. My spirit. 자, 나의 spirit. 자, 하나님의 영이니까 Holy Spirit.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 또는 성령으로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자, pour out. 그러니까 쏟아 부어지는데 on 하면요, 그 붓는 대상이 나오거든요. On all people. 모든 사람들, 만인에게 나의 성령을, 나의 여호와의 영을 부어줄 것이다. 그래서 소 제목이요. The Day of the Lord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The Day of the Lord. 주의 날에 I will pour out. 내가 부어줄 것이야. My spirit. 나의 영을 on all people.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줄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 다음 구절이 나옵니다. Your sons and daughters. 너희의 아들들과 딸들. 자, sons and daughters. 아들들과 딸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Will prophesy, will prophesy. Prophecy 하면요, 예언하다. 자, 동사로 여기서 쓰였습니다. 때로는 prophecy가요, 명사로 예언이란 뜻도 되거든요. 여기에서는 예언할 것이다. 자, 성령이, 여호와의 영이 임하면은요, 예언을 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의 예언은 여호와의 영, 성령이 임했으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네, 그 입으로 대언이 될 수 있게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전한다라는 그런 차원에서의 예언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your old man. 자, old man 하면요. 자, 나이 든 사람, 늙은 사람인데 M E, M A N의 복수 형태잖아요. 자, 많은 늙은 사람들. 자, 그러니까 만인에게 부어준다 그랬잖아요. Holy Spirit, 자, 만인에게 all people인데, 자, 나이 든 사람들이 will dream. 자, 꿈을 꿀 것이다. 여기서 이제 dream, dreams라고 나오니까 이게 뭐야 하는데, 자, 앞에 dream은요, 동사, 꿈을 꾸다. 뒤에 dreams는요, 꿈들, 명사입니다. 자, 꿈들을 꿀 것이다. 자, 여기 앞에 man이 한 사람의 man이 아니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꿈도 dreams라고 나왔습니다. 자, 많은 늙은 자들이 꿈을 꾸게 될 것이다. 자, sons and daughters는 will prophesy 했고, old men은요, will dream dreams. 자, 꿈을 꾸게 될 것이다. 꿈들을 꾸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는요, your young man, 자, young man, 젊은이들은, 자, 젊은이들, 여기서도 man이 M A N이 아니라 M E N이잖아요. 여기도 젊은이들, 자, 젊은이들, 자, 젊은이들은요, will see, 보게 될 것이다. 뭘 보냐면 visions. Visions 하면요, 이 또한 예언의 일종으로 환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예언 중에서 내가 입으로 하는 거는 그냥 prophecy, 그리고 눈으로 보이는 것들은 vision, 그리고 밤에 잘 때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는 dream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호와의 영이 만인에게 부어졌을 때 어, 노래도 나오잖아요. 아들과 딸들은 예언할 것이고, 나이 든 자들은 꿈을 꿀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영, 비전을 볼 것이다. 네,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게 자, 스토리가 간단해서 어렵지 않는 글이라서요. 네, 또 반복해 보시겠습니다. I will pour out, 내가 붓는다, my spirit. 여호와의 영, 나의 Holy Spirit을 붓는다. 어디에다? On all people, 모든 사람들 위에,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나의 영을 부을 것이다. 그랬던, 그러면 your sons and daughters, 너희의 아들들과 딸들을 will prophesy, 예언을 할 것이며 your old man will dream dreams, 너희의 늙은 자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리고 your young man will see visions. 자, 비전을, 환영을 볼 것이다. 네, 요번에 제가, 제가, 제가 짧게 짧게 한글로 해볼 테니까 여러분 영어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나는 내 여호와의 영을 모든 사람들에게 부을 것이다. I will pour out my spirit on all people. 너희들의 아들들과 딸들은 예언을 할 것이다. Your sons and daughters will prophesy. 자, 너의 늙은 자들은 꿈들을 꿀 것이다. Your old man will dream dreams. 그리고 젊은이들은, 너의 젊은이들은 환영, 비전을 볼 것이다. Your young man will see visions. Amen. 제가 요번에는 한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어로 답변해 보실까요? 내가 나의 영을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줄 것이야. 그러면 너희의 아들과 딸들은 예언을 할 것이고, 자, 노인들은 꿈을 꾸게 될 것이야. 그리고 젊은이들은 비전, 환영을 보게 될지어다. I will pour out my spirit on all people. Your sons and daughters will prophesy, and your old men will dream dreams. Your young men will see visions. Amen. 다 익히셨으면 이번에는 영어로만 한번 해보실까요? I will pour out my spirit on all people. Your sons and daughters will prophesy. Your old men will dream dreams. Your young men will see visions. Amen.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호와의 영, 성령을 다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부어주셨는데 우리가 그 이제 예민하게 성령의 목소리, 하나님의 그 가이드에 따르지 않았을 때는 자, 여호와의 영이 또 떠나기도 하는 게 성경에 또한 그런 표현도 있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해서 하루 복된 하루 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Have a good day. Bye.